Hola, 아토입니다. 반갑습니다. 뉴스 전달이 좀 늦었습니다. 그럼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삼 분기 재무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엔비디아는 삼 분기 매출 사십칠억 삼천만 달러로 전년 동기 삼십억 일천만 달러보다 오십칠 퍼센트, 전분기 삼십팔억 칠천만 달러보다 이십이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엔비디아 젠슨 황 회장은 엔비디아는 삼 분기 게임 및 데이터 센터 등 사업 전반적인 이 영역에서 기록적인 매출을 달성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엔비디아는 암페어 기반의 에이백 지피유 기반의 클라우드 시스템을 아마존 및 오라클에도 공급하기로 했으며 디지엑스 슈퍼 팟도 연말까지 한국, 영국, 인도, 스웨덴에 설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세계에서 가장 빠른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로 평가받는 이 레오나르도를 포함 유로 에이치피씨가 지원하는 이 다섯 대의 슈퍼컴퓨터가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가속기 또는 네트워킹을 사용할 것이라고도 발표했습니다. 이 게임 사업 부분은 지난 분기 대비 삼십칠 퍼센트, 이 전년 동기 대비 삼십칠 퍼센트가 증가한 이십이억 칠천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뭐 당연히 예상하시겠지만 암페어 기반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 출시와 함께 다양한 게임들의 알티엑스 지원을 주요 포인트로 강조했습니다. 자, 곧 만나게 될 이 사펑 이공칠칠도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 기술을 고스란히 체감할 수가 있습니다. 이 professional visualization 사업 파트에서는 전분기 대비 십육 퍼센트가 증가했지만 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이십칠 퍼센트가 감소한 이억 삼천육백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 쓰리디 시뮬레이션 플랫폼인 엔비디아 옴니버스와 에이아이를 사용해 게임 화면을 바탕으로 제작할 수 있는 엔비디아 옴니버스 막시네마도 발표, 그리고 어도비와 협력해 얼마 전 이 포토샵의 에이아이 기반 Neural Filter를 적용했습니다. 이 자동차 사업 부분은 전분기 대비 십삼 퍼센트가 증가했지만 전년 동기 대비 이십삼 퍼센트가 감소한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이 메르세데스 벤츠와 함께 개발 중인 엠비유엑스 에이아이 시스템이 올해 버전업이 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현대 기아차가 출시하는 차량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 엔비디아 드라이브 플랫폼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중국의 리오토 역시 자율주행 차량용 소프트웨어에 엔비디아 드라이브 에이지엑스 올인을 사용할 것이라고도 전했습니다. 엔비디아의 삼 분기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오십칠 퍼센트나 매출이 증가했고요. 뭐 특히나 이 데이터 센터 사업부의 성장이 굉장합니다. 이 게임 사업 부분 역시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 출시 후 탄력을 받고 있고, 이 professional visualization이라든지 자동차 사업 부분은 뭐 전년과 비교한다면 좀 감소했지만 그래도 뭐 지금의 이 메로나 상황임을 감안했을 때 해당 산업군이 주춤한 것을 생각하면 그래도 분기마다 계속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모습입니다. 이 사 분기만 잘 마무리한다면 엔비디아는 올해 꽤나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삼공육공 Ti가 나올 것이라는 뉴스를 전해드렸을 때 이런 댓글이 달렸었습니다. 절대 나올 리가 없다. 내가 장담한다. 이렇게 말이죠. 자, 엔비디아의 알티엑스 삼공육공 Ti Founders Edition의 사진이 유출되었습니다. 알티엑스 삼십 Founders Edition의 디자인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후면에는 방열판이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만 사천 메가헤르츠의 clock speed에 팔 기가바이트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능은 여전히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보다 우수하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비디오 카드에 따르면 엠에스알피가 무려 삼백구십구 달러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엠에스알피가 낮게 잡힐 것 같다라는 그런 카더라 전해드렸었죠. 네, 어쩌면 현실이 될 것 같습니다. 이공팔공 슈퍼보다 좋은 성능인데 삼백구십구 달러면 삼공칠공이 죽는다는 소리가 어쩌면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자, AMD는 얼마 전 알엑스 육천팔백 엑스티 그리고 알엑스 육천구백 엑스티를 공개했습니다. 이외에도 하드웨어 관련 정보라든지 지식이 좀 부족한 순수한 이 소비자들의 등을 시원하게 때려주기 위한, 등쳐준다는 얘기죠. 예, 알엑스 육천팔백도 출시를 했습니다. 자, 성능과 가격을 보면 대체 왜 나왔는지 정체를 알 수 없는 녀석이긴 한데요. 음, 뭐 이유가 있으니까 나왔겠죠. 등쳐주려고 나왔겠죠. 등쳐주려고. 음. 엔비디아는 차근차근 삼공칠공부터 이제는 삼공육공 Ti까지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AMD도 하위 라인업을 출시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육천칠백 혹은 육천칠백 엑스티라고 하는 제품이 출시 준비 중이라는 이 카더라가 나왔는데요. 십이 기가바이트 용량의 지디디알 식스 메모리를 탑재할 것이라고 합니다. 뭐 카더라로는 이천이십일 년 얼마 안 남았죠. 일월에 나올 것이라고 하는데 현재 육천팔백 엑스티나 육천팔백의 포지션을 생각해 본다면 육천칠백 시리즈가 만약 나온다면 엔비디아의 삼공육공 Ti 혹은 삼공칠공과 경쟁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물론 AMD에서 정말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면 뭐, 예, 그렇게 발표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뭐 성능이, 실성능이 꼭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예, 실성능은 뭐 제품을 봐야 알 수가 있겠죠. 이번에 다들 경험하셨잖아요. 음. 자, 이전 세대까지는 그래픽카드 시장에서 존재감조차 미미했던 라데온이 이번에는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어낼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자, 곧 출시 예정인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의 게이머들의 기대감이 꽤나 높습니다. 그리고 위쳐 쓰리를 통해서 제대로 된 이 장인 개발사로 이름을 알린 씨디 프로젝트 레드는 이 최신의 그래픽 기술을 사이버펑크에 쏟아 부었다고 밝혔습니다. 이 좀 더 현실적인 가상세계 속에서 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한 거죠. 그런 그래픽적 사용자 경험의 중심에는 바로 ray tracing이 있습니다. 이미 와치독 리전을 통해서도 차세대 ray tracing은 이렇다라는 걸 제대로 체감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 사펑 이공칠칠 역시 그럴 전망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소식은 AMD의 라데온 알엑스 육천 시리즈는 ray tracing을 사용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뭐 아예 사용할 수 없다는 건 아니고요. 예. 아마도 뭐 출시 후 후속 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얼마나 걸릴지 모르죠. 네. 자, 예상을 해본다면 아마도 엔비디아의 기간 독점 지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높은 가능성으로 봤을 때 아마 십이월 중으로 알티엑스 삼십 시리즈의 번들 타이틀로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이 제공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뭐 여러 가지 따져보면 확실히 엔비디아가 마케팅을 잘합니다. 예, 이거는 좀 관심을 끌겠다 싶은 게임에는 엔비디아를 잘 묻혀요. 그쵸? 그런 거 참 잘하는 회사 중 하나입니다. 뭐 그나저나 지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AMD의 그 Fidelity, 뭐 이 super sampling 기술 있죠. 그 기능이 지원되지 않는다면 과연 ray tracing을 누가 사용할까요? 뭐 키면 프레임이 그냥, 예. 어. 자, AMD는 이번에 출시된 라이젠 오천 시리즈용 Precision Overdrive 투를 공개했습니다. 피비오 투입니다. AMD에서 밝힌 바로는 이전 피비오에 비해서 single thread 성능과 전성비 그리고 온도 부분에서 훨씬 더 이점을 얻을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걸 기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좀 복잡하니까 AMD에서 밝힌 내용을 쉽게 말씀드리자면 주요 특징은 이겁니다. Undervolting 기술 기반의 피비오입니다. 그러니까 전압 사용량을 줄여서 전성비나 온도 부분에 이점이 생기고 또 그렇기 때문에 overclock headroom을 더 확보할 수 있다라는 논리입니다. 그래서 퍼포먼스에서 더 많은 이득을 얻을 수 있다라는 얘기죠. 핵심 포인트만 줄여서 보면 전압을 낮춘다, 온도가 낮아진다, 전력 소모가 줄어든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overclock, boost clock이 터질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유가 생긴다, 오버가 된다, 성능이 좋아진다, 뭐 대충 이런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제 얘기를 듣고 나서 아마 이 방식에 대해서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아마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발표 났을 때 해외 쪽에서도 대충 이런 반응이 있더라고요. 그걸 그냥 원래부터 그렇게 동작하도록 하면 되는 거지 뭘 저걸 굳이 피비오라고 거창하게 이야기하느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죠. 어쨌든 뭐 이거에 대해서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AMD에서 밝힌 만큼의 효율이 나올 수 있느냐는 거죠. 자, 인텔 이야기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인텔이 씨피유보다 서버 시장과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해서 힘을 쏟고 있다는 건 예전 제 뉴스를 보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특히 자율주행 자동차는 정말 뜨거운 감자인데요. 좀 전에 엔비디아 삼 분기 매출 실적 발표 내용 전해드리면서도 자율주행 자동차 내용이 나왔었죠. 그리고 정말 관심이 많은 기업 중 하나가 바로 인텔입니다. 이 자율주행 자동차의 말이죠. 이 대표적으로 인텔이 모빌아이를 인수한 사례만 보더라도 이 회사가 얼마나 자율주행 자동차 쪽에 관심이 높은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반도체 기업이 왜 이렇게 자율주행 자동차 산업에 관심이 많을까? 바로 이미 업계 쪽에서는 머지않아 사람의 조작이 필요 없는 완벽한 자율주행으로 넘어가게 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자율주행화가 시작되면 지금과는 다르게 이 자동차에는 그와 관련한 다양한 시스템이 탑재되게 됩니다. 바로 이 시장을 선점하고 싶어하는 거죠. 자, 인텔이 인수한 모빌아이는 자율주행 자동차와 자율주행을 위해 필요한 장비와 기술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루미나라고 하는 자율주행 차량용 라이다 센서 제조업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주변을 인식을 하고 그에 맞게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도와주는 센서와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자, 얼핏 보면 모빌아이와 비슷해 보이는데 현재 인텔의 자율주행 솔루션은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모빌아이가 이 자율주행 기술을 한 차원 끌어올리는 방법으로 방금 말씀드린 루미나의 라이다 센서를 공급받기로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현재 상용화된 기능 중 가장 발전된 자율주행 시스템, 그리고 테슬라의 오토파일럿보다도 우수한 성능을 보여줄 것이라고 이야기들 하는데요. 이 소식을 왜 전해드렸냐면 모빌아이가 올해 초 씨이에스에서 대구광역시와 계약을 했습니다. 바로 로보택시. 그러니까 자율주행 택시를 이천이십이 년까지 대구광역시가 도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래서 이 소식을 전해드린 거예요. 자, 과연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리는 대구에서 정말 무인 택시를 볼 수가 있을까요? 자, 삼성 소식입니다. 삼성은 갤럭시 Z 폴드 쓰리에 드디어 유디씨를 탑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 말입니다. 자, 일전에 유디씨 관련해서 전해드렸었는데요. 화면 아래 카메라를 위치시켜서 노치나 pinhole 방식이 아닌 화면상에는 카메라가 보이지 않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 디스플레이 아래 위치하다 보니 여러 기술적 문제 때문에 다른 제조사에서 내놓은 제품들이 있었지만 너무 떨어지는 카메라 품질이 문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삼성은 유디씨가 자리 잡는 이 영역에 픽셀 간격을 넓힌 디스플레이를 적용함으로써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다고 합니다.
자, 과연 삼성이 내놓을 Z 폴드 쓰리에서 우리는 유디씨를 볼 수가 있을까요? 자, 화웨이로 시작된 미국의 대중 제재로 인해 중국은 반도체 생산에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대만의 TSMC가 물론 있지만 뭐 처음에는 트럼프 행정부에 호기롭게 대항하던 이미지는 온데간데 없고 이제는 뭐 미국 입맛에 맞게 움직이는 회사가 된 지 좀 됐죠. 자, 당연히 TSMC는 화웨이와도 작별을 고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다 보니 대만의 디지타임즈에서는 중국 업체들이 반도체 생산을 맡길 파운드리를 찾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뭐 결국 삼성이 관심을 끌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최근 삼성의 십사 나노 노드 수요가 늘어난 것을 이 이유로 꼽았습니다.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올해 전 세계 웨이퍼 물량을 거의 뭐 싹쓸이하듯 해간 게 중국인데, 중요한 건 정작 얘들은 생산할 곳이 없다고 합니다. 왜 가져갔을까요? 자, 얼마 전 삼성은 삼 나노 공정을 이천이십이 년에 양산하겠다고 밝혔음을 제가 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삼성은 이천이십일 년 사 나노 공정을 상용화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요. 얼마 전 있었던 삼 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사 분기에 이 세대 오 나노와 일 세대 사 나노 모바일 제품 설계를 마무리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이 내년부터 다시 이 TSMC와 아마 치열한 공정 싸움이 예상되는데요. 이 삼 나노를 누가 먼저 상용화하는데 성공하는지가 핵심이겠죠. 아, 정말이지 사 나노는 예, 이건 또 어디서 어떻게 사용될까요? 그리고 요즘 진짜 공정 넘어가는 거 보면 야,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그리고 이 메로나 때문인지 이번에는 블프도 좀 조용하게 흘러가는 것 같은데요. 저는 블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직구도 몇 번 했고요. 나중에 뭘 샀는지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좀 많이 싸게 사긴 했는데 그래도 좀 비싼 걸 좀 많이 사가지고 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어제 제가 검색을 하다가 저도 주문했어요. 저도 주문한 건데 아마존에서 지금 삼성의 엠 닷 투가 굉장히 할인을 많이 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테라바이트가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세일하길래 두 개를 주문을 했는데 혹시라도 찾고 계셨던 분들이 계셨다면 뭐 이 이야기가 좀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이월부터는 뉴스 영상은 매주 화, 목, 금, 토 이렇게 해서 주 사 일 업로드될 예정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